6월 3일 대통령 선거에서 기호 2번 김문수 후보를 지지해 주십시오. 기호 2번 김문수 후보가 당선되어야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. 기호 2번 김문수 후보가 당선되어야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습니다. 기호 2번 김문수 후보가 당선되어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고 의성군 발전이 있습니다. 현재 진행 중인 대구 경북 신공항 사업의 순조로운 진행을 위해서도 기호 2번 김문수 후보가 당선되어야 합니다. 안계면민 여러분, 꼭 투표해 주셔서 기호 2번 김문수 후보를 당선시켜 주십시오. 어머님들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복지관 어르신들 복 많이 받고 건강하게 오래 사십시오.